훔쳐보니까 재밌으세요? 사생활 침해는 범죄예요.
사생활 침해?
응.
누굴 범죄자 취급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금 서늘하고 어쩌면 여러분의 거실에서도 일어나고 있을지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이라고 하죠. 하지만 그 결합 속에 초대받지 않은 제3자의 눈이 항상 떠 있다면 어떨까요? 내 집, 내 침실, 가장 내밀해야 할 공간이 누군가에게 생중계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전쟁이라고. 가장 믿었던 사람의 배신, 그리고 그 뒤에 숨은 검은 그림자. 과연 저는 이 숨막히는 감옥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의 사투 그리고 통쾌한 복수극을 시작합니다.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평화로워야 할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예고도 없이 울린 초인종 소리는 불행의 전주곡과도 같았습니다. 인터폰 화면에 가득 찬 시어머니의 얼굴을 보는 순간 본능적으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근처에 볼일 있어 왔다가 들렀다는 뻔한 거짓말. 하지만 문을 열어드리는 것 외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수사관처럼 집안을 훑기 시작했습니다. 신발장 위에 놓인 차키의 위치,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 한 올까지 놓치지 않으려는 매의 눈빛이었죠. 소파에 앉으시라고 권했지만 어머니는 듣는 둥 마는 둥 거실 창가로 다가가 창틀을 손가락으로 쓱 훑으셨습니다. 그리고 검게 묻어나온 먼지를 제 눈앞에 들이밀며 혀를 차셨습니다. 집에서 논다면서 청소도 안 하니? 남편 뒷바라지가 장난이니? 억울했습니다. 오전에 청소기를 돌리고 물걸레질까지 마친 상태였습니다. 창틀 먼지는 문을 열어두면 금세 쌓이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저는 죄송해요라는 말을 반사적으로 내뱉어야 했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의 입꼬리가 미묘하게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며느리를 굴복시켰다는 승리감, 혹은 이 집의 주도권은 자신에게 있다는 무언의 선전포고였습니다. 폭풍 같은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는 지친 몸을 이끌고 남편에게 하소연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지적은 너무나 구체적이고 집요했습니다. 마치 제가 몇 시에 일어나서 언제 밥을 먹고 언제 소파에 눕는지 다 알고 있는 사람처럼 말이죠. 어머니는 왜 그렇게 내 일거수일투족을 꿰뚫고 있는 것 같지? 소름 끼쳐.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며 심드렁하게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원래 좀 깔끔하시잖아. 당신이 더 신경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엄마가 우리 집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거지 나쁜 뜻은 없어. 관심? 그게 과연 관심일까요? 남편의 그 무심한 태도는 저를 철저한 고립감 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내 편이어야 할 남편이 내 고통을 그저 예민한 며느리의 투정으로 치부해버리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집에서 내 편은 아무도 없구나. 남편의 안일함은 어머니의 간섭보다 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아 거실로 나왔습니다. 물을 한 잔 마시고 멍하니 어둠 속을 응시하는데 천장 구석에서 낯선 붉은 빛이 반짝였습니다. 강아지를 입양하면서 남편이 설치하자고 했던 홈카메라, 일명 펫캠이었습니다. 강아지의 분리불안을 확인한다는 명목이었지만 지금 강아지는 제 발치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카메라는 작동 중인 걸까요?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 핸드폰으로 카메라 연동 앱을 켰습니다. 화면 속에는 어두운 거실에 서 있는 제 모습이 실시간으로 송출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면 상단에는 접속 중인 사용자 2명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떠 있었습니다. 저 그리고 남편. 2명이어야 맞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지금 안방에서 코를 골며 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새벽 이 시에 깨어있는 남편의 계정으로 접속해 나를 보고 있는 또 다른 한 명은 누구란 말입니까? 손이 떨려와 핸드폰을 놓칠 뻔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계 장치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부부의 침실 문턱까지 침범한 거대한 눈동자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앱의 설정 메뉴에 들어갔습니다. 관리자 권한 공유 탭을 누르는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익숙한 아이디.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남편의 계정이 아니라 아예 관리자 권한을 가진 계정으로 시어머니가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어머니가 했던 그 소름 끼치는 말들이 다 설명이 되었습니다. 너 어제 저녁에 배달 음식 먹었니? 소파에만 누워있지 말고 운동 좀 해라. 그건 직감이 아니라 팩트였습니다. 어머니는 거실 소파에 앉아 핸드폰 화면을 통해 마치 텔레비전을 보듯 저의 일상을 감상하고 계셨던 겁니다. 제가 씻고 나와 속옷 차림으로 거실을 가로지를 때도 남편과 맥주 한 잔을 하며 은밀한 스킨십을 할 때도 그 렌즈는 붉은 눈을 뜨고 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관음이자 폭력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남편을 식탁에 앉히고 핸드폰 화면을 들이밀었습니다. 설명해. 왜 어머니가 우리 집 CCTV 관리자로 등록되어 있어? 남편은 밥을 먹다 말고 당황한 기색 없이 너무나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엄마가 강아지 보고 싶다고 하셔서 공유해드렸지. 앱 까는 거 어려워하시길래 내가 해드렸어. 그 순진하고 멍청한 대답에 제 이성의 끈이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밥그릇이 덜그럭거릴 정도로 식탁을 내리치며 소리쳤습니다. 강아지를 보는 게 아니라 나를 감시한 거잖아. 내 사생활을 왜 엄마랑 공유해? 여긴 내 집이야. 내 동의도 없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남편은 그제야 제 살기를 감지했는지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아니, 가족끼리 뭘 그런 걸 따져. 엄마가 나쁜 마음으로 보시는 것도 아니고. 가족? 사생활이 보장되지 않는 건 가족이 아니라 감옥이야. 당장 끊어. 안 그러면 이 결혼 다시 생각할 거야. 제 단호한 선언에 집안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출근한 남편을 뒤로하고 저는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카메라의 전원 코드를 뽑아버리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면 고장났다며 어머니가 당장 달려올 게 뻔했습니다. 저는 더 지능적인 방법을 택했습니다. 관리자 앱에 접속해 비밀번호를 16자리의 복잡한 난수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공유된 계정 목록에서 시어머니의 아이디를 찾아 삭제 버튼을 눌렀습니다. 삭제하시겠습니까? 라는 팝업 창. 저는 주저없이 확인을 눌렀습니다. 접속 권한이 없습니다. 지금쯤 핸드폰으로 습관처럼 우리 집을 훔쳐보려던 어머니의 화면에 뜰 문구를 상상하니 막혀있던 숨통이 조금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설정 변경이 아니었습니다. 제 공간의 주권을 되찾겠다는 소리 없는 선전포고였습니다. 퇴근한 남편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쭈뼛거리며 제 눈치를 살폈습니다. 아마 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온 모양입니다. 왜 카메라가 안 나오냐고 닥달하셨겠죠. 저기, 혹시 카메라 비밀번호 바꿨어? 남편의 목소리는 기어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추지도 않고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해킹 시도가 감지돼서 보안 등급을 최상으로 올렸어. 2단계 인증까지 걸어뒀으니까 앞으로 당신도 접속하려면 내 승인받아. 찝찝해서 못 살겠어. 누가 훔쳐본다고 생각하면 잠이 안 와서. 누가라는 단어에 힘을 주어 말하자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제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는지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차가운 침묵과 단호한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남편은 짐을 풀지도 못하고 거실을 서성였습니다.
CCTV가 막히자 시어머니는 예상대로 다른 방법을 택했습니다. 기계가 안 되면 사람을 쓰겠다는 심산이었죠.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오면 어김없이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아들 퇴근했니? 밥은 뭐 먹었니? 지은이는 옆에서 뭐하니? 설거지는 했고. 스피커폰 너머로 들리는 쩌렁쩌렁한 목소리는 마치 취조실의 형사 같았습니다. 남편은 앵무새처럼 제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하려 했습니다. 지은이 지금 TV 보고 있어. 지금 과일 깎고 있어. 저는 과도를 든 채 남편을 쏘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입모양으로 말했습니다. 끊어. 제 서슬 퍼런 눈빛에 남편은 아, 엄마, 나 피곤해서 좀 씻을게. 나중에 통화해요. 라며 황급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CCTV는 껐지만 남편이라는 인간 CCTV가 남아있었습니다. 아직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주말에 친구를 만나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분노했지만 곧 냉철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야, 절대 흥분하지 마. 내가 거기서 악쓰고 화내면 시어머니는 쟤가 미쳐서 날뛴다고 동네방네 소문낼 거야. 그럼 너만 이상한 사람 돼. 그럼 어떡해? 억울해서 미치겠는데. 우아하게 밟아줘. 웃으면서 매기는 거야. 이건 감정 싸움이 아니라 심리전이야. 내가 예민한 게 아니라 시어머니가 이상한 거라는 걸 남편이 스스로 깨닫게 만들어야 해. 친구의 말이 맞았습니다. 감정적인 대응은 나를 깎아먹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에 뜨거운 불을 끄고 차가운 얼음 칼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CCTV가 막혀 답답하셨던지 시어머니가 주말에 기습 방문하겠다는 통보를 해왔습니다. 반찬 좀 갖다 주마. 비밀번호 그대로지. 저는 이번 방문을 기회로 삼기로 했습니다. 집을 미친 듯이 치우는 대신 집 안 곳곳에 작은 장치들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평소 지적하던 소파 쿠션의 각도, 식탁 위의 물기 같은 것들을 아주 미묘하게 꼬투리 잡기 딱 좋을 만큼만 흐트러뜨려 놓았습니다. 그리고 거실 테이블 가장 잘 보이는 곳에는 며느리의 사생활, 고부 갈등 현명하게 대처하기 같은 제목의 책들을 무심하게 쌓아두었습니다. 이것은 함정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잔소리를 시작하는 순간 저는 준비된 시나리오대로 움직일 것입니다. 나의 공간이 당신의 놀이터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내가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줄 무대가 완성되었습니다. 토요일 오전 10시 약속한 시간에 정확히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인터폰 화면 속 시어머니의 표정은 비장해 보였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어머니는 인사도 받지 않은 채 신발을 벗으며 거실 바닥부터 훑어보셨습니다. 아마 CCTV가 꺼져 있는 며칠 동안 집이 쓰레기장이 되었을 거라고 기대하셨겠지요. 하지만 어머니의 기대는 현관에서부터 무너졌습니다. 현관 타일은 반짝거렸고 신발들은 오와 열을 맞춰 정렬되어 있었습니다. 거실로 들어서는 어머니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먼지 한 톨 없는 바닥, 칼각으로 접힌 담요, 향긋한 디퓨저 향기까지. 저는 어머니 뒤에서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머니. 오신다고 해서 신경 좀 썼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그것은 흠잡을 데 없는 며느리의 멘트였지만 어머니에게는 가장 듣기 싫은 소리였을 겁니다. 어머니는 소파에 앉지 않고 뒷짐을 진 채 집안을 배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방 싱크대 물기를 확인하고 베란다 창틀을 손가락으로 쓱 훑고 심지어 냉장고 문까지 열어보셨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반찬통 정리가 이게 뭐냐, 유통기한 지났다며 속사포처럼 쏟아졌을 잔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지적할 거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의 미간이 점점 찌푸려졌습니다. 공격할 무기를 잃어버린 장수처럼 어머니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즐기며 커피를 내렸습니다. 침묵이 흐르는 거실, 달그락거리는 찻잔 소리만이 유일한 소음이었습니다. 그 적막은 어머니에게는 패배감이었고 저에게는 승전가였습니다. 차를 내오며 저는 탁자 위에 미리 올려두었던 책들을 슬쩍 어머니 쪽으로 밀어두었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법, 며느리의 사생활. 제목들이 노골적으로 어머니의 시선에 박혔습니다. 어머니가 헛기침을 하시더군요. 너 요즘 이런 책 읽니? 저는 생글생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니. 요즘 뉴스 보니까 남의 사생활 훔쳐보다가 고소당하는 일이 많대요. 가족끼리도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참 무서운 세상이죠? 어머니도 혹시 핸드폰 킹 같은 거 조심하세요. 남의 거 함부로 연결했다가 바이러스 걸린대요. 제 말에는 뼈가 있었고 어머니는 그 뼈에 찔려 뜨거운 커피를 급하게 들이켜야 했습니다. 아, 뜨거. 하시며 인상을 쓰는 어머니를 보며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어머니가 쫓기듯 돌아가신 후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남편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당신 좀 대단하더라. 엄마가 그렇게 한마디도 못하고 가시는 거 처음 봤어. 남편의 눈에는 경이로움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깨달은 겁니다. 아내가 단순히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상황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요. 저는 남편의 밥 위에 숟가락을 얹어주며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봤지? 싸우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어. 당신이 중간에서 처신만 잘하면 우리 집 평화는 지켜져. 앞으로 어느 쪽에 설지 잘 생각해. 엄마 아들로 살 건지 내 남편으로 살 건지. 남편은 침을 꿀꺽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포에 의한 복종일지라도 상관없었습니다. 그는 이제 어머니보다 저를 더 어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도권입니다. 그날 밤 저는 분위기를 몰아 집안의 규칙을 재정립했습니다. 노트 한 페이지를 찢어 또박또박 적어 내려갔습니다. 시댁 방문은 최소 3일 전 예고할 것. 부부의 사생활 비밀번호, 금융정보, 다툼 내용 외부 발설 금지. 이를 어길 시 남편의 용돈 50% 삭감 및 한 달간 각방. 남편은 조항을 읽어보더니 울상을 지었지만 결국 서명란에 이름을 적었습니다. 우리 집만의 새로운 헌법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이 집의 통치자는 시어머니가 아니라 저, 그리고 우리 부부였습니다. 외부의 간섭을 차단할 법적 근거가 마련된 셈입니다. 며칠 뒤 평일 오후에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남편이 없을 때를 노린 것입니다. 내가 김치를 좀 담갔는데 무거워서 못 들고 가겠다. 지금 집 앞인데 비밀번호 좀 불러다오. 주방에만 두고 갈게. 전형적인 문만 열어줘 전법이었습니다. 예전에 저라면 죄송해하며 비밀번호를 알려드렸겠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어머, 어머니. 저 지금 회사라서 통화가 어려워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남편이랑 저만 알기로 약속해서요. 경비실에 맡겨주시면 제가 퇴근길에 찾아갈게요. 요즘 택배 기사님들도 다 그렇게 하세요. 제 목소리는 정중했지만 내용은 칼같이 단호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아니, 시애미가 짐꾼도 아니고. 라는 불만 섞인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회의 들어가야 해요. 끊을게요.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끊어진 전화음, 그 뚜 마이너스 뚜 마이너스 소리가 그렇게 상쾌할 수가 없었습니다. 약이 오를 대로 오른 시어머니는 퇴근한 남편을 들들 볶기 시작했습니다. 내 마누라는 시애미를 잡상인 취급하더라. 비밀번호 하나 안 알려주는 게 말이 되니? 남편이 곤란한 얼굴로 제게 와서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가 많이 서운해하시는데. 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알려줬어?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당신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엄마한테 그냥. 지은이 룰이 그러니까 지켜달라고 했어. 비록 소심한 방어였지만 남편은 확실히 제 편을 들었습니다.
예전처럼 엄마한테 그냥 알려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와 저 사이의 신경전에서 남편은 이제 훌륭한 방패막이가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기계치인 척하시지만 집착에 있어서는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분이니까요. 주말을 맞아 저는 집안의 모든 스마트 기기를 점검했습니다. 스마트 TV의 카메라 기능, AI 스피커의 음성 인식 로그, 심지어 로봇 청소기의 카메라까지. 혹시라도 음성이나 영상이 공유될 수 있는 모든 루트를 찾아내 차단했습니다. 모든 계정은 2단계 인증으로 묶어버렸고 제 핸드폰 승인 없이는 그 누구도 이 집의 디지털 문턱을 넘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견고한 디지털 성벽을 쌓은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쉽게 포기할 분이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트로이의 목마 전술을 들고 나오셨습니다. 시누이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 저 근처 지나가는데 잠깐 화장실 좀 써도 돼요? 5분이면 돼요. 시누이와 어머니가 한통속이라는 건 뻔한 사실입니다. 시누이가 들어와서 핸드폰으로 집안 꼴을 찍어 어머니에게 전송하거나 몰래 창문을 열어두고 갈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어머 아가씨, 어쩌죠? 지금 집에 아무도 없는데. 그리고 보안 시스템 켜두고 나와서 외부인 출입하면 경보 울려요. 근처 카페 화장실이 훨씬 깨끗할 거예요. 미안해요. 시누이는 당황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들의 얄팍한 수는 제 손바닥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막기만 해서는 끝이 나지 않을 전쟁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스스로 포기하게, 아니 다시는 건드릴 엄두도 못 내게 만들 결정적인 한 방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며칠간 고민 끝에 위험한 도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니가 그토록 원하던 감시의 틈을 일부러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남편을 통해 흘렸습니다. 이번 주말에 우리 집들이 겸해서 어머니 생신상 차려드린 자. 그리고 집안의 홈카메라 전원을 다시 켰습니다. 하지만 렌즈 앞에는 아주 정교한 장치를 해두었죠. 이것은 단순한 초대가 아니었습니다. 제 발로 걸어들어와 덫에 걸리게 만들 치명적인 유인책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달려오시겠지만 그곳이 지옥이 될 줄은 꿈에도 모르실 겁니다. 저는 며칠간 CCTV 전원을 켜두었습니다. 단 렌즈 바로 앞에는 제가 미리 찍어둔 고화질 사진 한 장을 정교하게 붙여두었죠. 티끌 하나 없이 완벽하게 정돈된 거실 풍경이 담긴 사진이었습니다. 실제로는 거실에 빨래 건조대를 펴놓고 널브러져 있었지만 화면 속 우리 집은 언제나 모델하우스처럼 평온했습니다. 미끼를 던진 지 반나절 만에 반응이 왔습니다.
어머니에게서 뜬금없는 문자가 왔습니다. 너희 집은 참 깨끗하구나. 내가 갈 때마다 치우는 줄 알았더니 평소에도 그렇네. 걸려들었습니다. CCTV를 볼 수 없다고 하셨지만 어머니는 남편의 태블릿이나 구형 공기계를 통해 어떻게든 접속 방법을 찾아냈던 것입니다. 어머니가 보고 있는 것은 제가 만든 가짜 현실이었는데 말이죠. 저는 모른 척 연기하며 답장을 보냈습니다. 어머, 어떻게 하셨어요? 요즘 바빠서 청소도 통 못했는데. 어머니는 말문이 막혔을 겁니다. 훔쳐보고 있다는 걸 들키면 안 되니까요. 하지만 어머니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화면 속 집은 깨끗한데 며느리는 청소를 못했다고 하니까요. 내가 잘못 봤나? 하는 의구심. 그 작은 균열이 어머니의 평정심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옆에서 남편은 불안한 듯 눈알만 굴리고 있었습니다. 이 거짓말이 들통나면 가장 크게 다칠 사람은 공범인 자신이라는 걸 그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CCTV 접속 로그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역시나 새벽 2시, 4시. 어머니는 잠도 없으신지 수시로 접속하고 계셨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마이크 활성화 기록이었습니다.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우리 부부의 대화를 엿듣고 싶어 하셨던 겁니다. 저는 이 모든 접속 기록과 IP 주소, 마이크 활성화 내역을 캡처하고 프린트했습니다. 단순한 심증이 아닌 움직일 수 없는 물증. 이것은 나중에 어머니가 난 모른다고 오리발을 내밀 때 사용할 핵폭탄이었습니다. 어머니 생신이 다가왔습니다. 어머니는 이번 생신을 굳이 직접 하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가서 음식 다 하마. 넌 손 하나 까딱 마라. 그 말은 곧 우리 집 주방 권력을 접수하고 냉장고를 뒤지겠다는 선전포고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꺼이 승낙했습니다. 네, 어머니. 오세요. 아주 기억에 남을 특별한 파티를 준비해 둘게요. 제 목소리는 더없이 상냥했지만 눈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날이 바로 이 지긋지긋한 감시의 사슬을 끊는 날이 될 테니까요. 디데이 전날 밤 저는 거실의 홈카메라 설정을 바꿨습니다. 동작 감지 센서를 켜고 연동된 AI 스피커의 볼륨을 최대로 높였습니다. 그리고 감지 시 송출될 안내 멘트를 제 목소리로 직접 녹음했습니다. 경고합니다. 사생활 침해는 범죄입니다. 즉시 퇴거하십시오. 아주 또렷하고 위압적인 톤으로요. 그리고 거실 가장 잘 보이는 벽면에 커다란 액자를 하나 걸었습니다. 내일 어머니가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보게 될 그 액자. 모든 무대 장치는 완벽했습니다. 생신 당일 어머니가 위풍당당하게 들어오셨습니다.
양손 가득 반찬통을 들고 현관을 넘어서자마자 습관처럼 거실 천장에 CCTV를 흘겨보셨습니다. 그리고 시선이 벽에 걸린 액자에 꽂혔습니다. 액자에는 붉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CCTV 촬영 중 녹화된 영상은 법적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허가 없는 접근 금지. 어머니의 얼굴이 순식간에 불그락푸르락해졌습니다. 반찬통을 쾅 내려놓으며 소리치셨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이니? 시애미를 무슨 범죄자 취급하는 거냐? 범죄자라니요. 요즘 보안이 중요해서 걸어둔 건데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 저의 태연한 대답에 어머니는 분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저 흉물스러운 거 당장 꺼라. 어머니는 식탁 의자를 끌고 와 밟고 올라가셨습니다. 손으로 CCTV 렌즈를 가리거나 선을 뽑으려는 심산이셨죠. 그 순간 제가 설정해둔 트랩이 발동했습니다. 집안 곳곳에 있는 AI 스피커 3대가 동시에 쩌렁쩌렁하게 울부짖었습니다. B-B- 침입자 감지. 침입자 감지. 영상을 클라우드에 전송합니다. 경찰에 신고하시겠습니까? 기계적인 경보음과 붉은 조명이 거실을 메웠습니다. 어머니는 비명을 지르며 의자에서 중심을 잃고 주저앉으셨습니다. 마치 범죄 현장을 들킨 도둑처럼 사색이 되어 떨고 계셨습니다. 남편이 놀라 뛰쳐나와 어머니를 부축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아주 우아한 걸음으로 어머니에게 다가가 넘어진 의자를 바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떨고 있는 어머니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힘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많이 놀라셨죠? 제 허락 없이 건드리면 이렇게 돼요. 저는 남편과 어머니를 번갈아 보며 쐐기를 박았습니다. 집안일은 제가 합니다. 남편도 어머니도 제 동의 없이 저를 감시하거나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이 집의 안주인은 저입니다. 만약 한 번만 더 제 사생활을 훔쳐보시거나 간섭하시면 그땐 기계음이 아니라 진짜 경찰차 사이렌 소리를 듣게 되실 거예요. 진심입니다. 남편은 제 단호함에 압도되어 고개조차 들지 못했습니다. 엄마, 내가 말했잖아. 지은이 건드리지 말라고. 뒤늦게 내 편인 척하는 남편이 얄미웠지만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천하의 시어머니도 공포와 망신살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창백해진 얼굴로 입술을 달달 떨며 말씀하셨습니다. 알았다. 내가 과했다. 다신 안 그러마. 평생 며느리 위에 군림하려던 어머니가 처음으로 패배를 인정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생신상은 배달 음식으로 아주 조용하고 엄숙하게 치러졌습니다. 밥알이 모래알 같았겠지만 저에게는 꿀맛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우리 집 CCTV는 완전히 철거되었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제가 좋아하는 예쁜 풍경화가 걸렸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방문하실 때마다 깍듯하게 전화를 하시고 현관에서 벨을 누르고 기다리십니다. 남편은 퇴근하면 청소기를 돌리고 설거지를 합니다. 저는 지금 소파에 다리를 뻗고 앉아 커피를 마십니다. 누구의 시선도 의식하지 않아도 되는 온전한 나의 공간. 창문 너머로 불어오는 바람이 오늘따라 시원합니다. 저는 비로소 누군가의 며느리가 아닌 내 삶과 내 공간의 진짜 주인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끝났고 평화는 달콤합니다. 오늘도 이겼다 하지만 내일은 또 다른 도전이 기다리고 있겠죠? 그래도 괜찮아요. 내 공간을 지키는 법을 이제 확실히 알았으니까요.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삶, 그게 진짜 행복 아닐까요? 오늘 저의 통쾌한 반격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소중한 권리를 절대 양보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사이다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